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회개하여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는 길뿐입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회개하여 죄사함 받는 속죄의 원리와 방법은 인간이 고안해서 만든 교리가 아닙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에 피 흘림이 없이는 용서함이 없다는 말씀대로 피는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속죄의 원리와 방법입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에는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우리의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을 보십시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전 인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값을 완벽하게 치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죄인을 대신하여 흘리신 피를 보시고 죄인을 향한 공의로운 진노를 가라앉히셨습니다. 죄인을 모두 용서하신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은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의지하여 회개하는 사람의 죄는 깨끗이 용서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말할 때 죄를 덮는다, 씻는다, 바른다, 뿌린다, 마신다 여러 가지 표현을 하지만 가장 중요하고 큰 뜻은 예수님의 보혈은 그 은혜를 믿고 회개하는 사람의 죄를 모두 다 용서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를 베드로전서 1장 18절부터 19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보혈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귀중한 피라는 뜻입니다. 누구든지 보혈의 공로 의지하여 회개하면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용서하심을 받은 사람에겐 양심의 가책이 사라지고 세상이 주지도 빼앗지도 못하는 큰 평안과 기쁨이 찾아옵니다. 죄를 용서받음으로 양심의 자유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지은 죄로 인한 양심의 가책이 잠잠해진 것입니다. 양심은 인간의 생각이나 감정을 대변하는 기능이 아니고 하나님의 공의를 대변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아야만 잠잠해집니다. 마음의 평안과 기쁨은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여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아 양심의 자유를 얻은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혹시 원인 모를 불안과 두려움이 있다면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의 공로 의지하여 지은 죄를 찾아내어 철저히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함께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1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흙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요한일서 1장 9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